안녕하세요, 공병훈입니다. 오늘은 어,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메일 앱과 날씨 앱, 그 다음에 계산기 앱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메일 앱을, 앱의 장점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여러 개의 메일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죠. 어, 보통 메일 주소는 어, 한 사람당 보통 두 개 이상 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걸 각각이 관리한다는 것은 꽤나 번거로운 일이죠. 그래서 어떻게 윈도우 메일 앱에서 이걸 통합적으로 관리하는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 설정한 메일 앱에서는 어떻게 수신 확인을 하고 메일을 어떻게 보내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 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에는 날씨 앱과 계산 앱이 있습니다. 날씨 앱과 계산 앱은 사용법이 이렇게 어렵진 않, 않은데 어, 많이들 어, 이런 앱이 있다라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어, 유용한 앱을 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늘 이 날씨 앱과 계산 앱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윈도우의 메일 앱을 어, 찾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굉장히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앱들은 시작 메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메뉴를 찾을 수 없다면 어, 윈도우의 검색 단추를 클릭하여 거기다가 메일 이런 식으로 쓰면은 금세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어, 보통 메일을 관리하는 거는 보통 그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잖아요. 그런 게 그렇게 번거로운가요? 근데 그 자체가 번거롭진 않은데 우리가 메일 주소가 몇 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 메일들의 앱을 어, 하나로 관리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어, 윈도우 텐에서 이렇게 메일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작 메뉴에서 메일을 클릭하셔서 메일 앱을 불러와 보세요. 그러면 어, 어떤 식으로 뜨냐면 이와 같이 메일 앱이 뜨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가 메뉴 아이콘이에요. 이것이 요게 전체가 메일 앱이고요. 여기가 메뉴 아이콘이에요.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어, 클릭하시면은 이제 우리가 어, 여기서 메뉴가 쫙 뜨는데 그 중에서 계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 주시면 어, 다음과 같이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죠. 오른쪽 면에서. 그러면 여기서는 계정 추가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는 계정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면은 요렇게, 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 화면에서는 어, 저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엠에스엔 메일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인지를 해서 이렇게 이걸 이 요 메일을 어, 메일 앱으로 관리할 거냐 라고 하는 것이 떠요. 그럼 클릭하면은 여기 이제 자체적으로 어, 검토를 한 다음에 바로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어, 대화 상자가 또 뜹니다. 그래서 요 메일이 어, 계정이 설정됐다라고 입력을 하죠. 근데 요 두 가지 단계 사이에 어, 암호를 입력하라는 단, 이제 그러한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 이 메일에 암호를 입력만 하시면 다른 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요. 확인 완료만 누르시면은 끝납니다. 꽤 간단하죠? 자, 이와 같이 입력을 하는 건데, 어, 입력을 하는 건데, 다시 설명드리면 메일, 메일 앱을 찾아서 어, 열면은 이와 같은 메일 앱이 열리고, 그 다음에 어, 메뉴에서 계정을 클릭하면은 이와 같은 계정 관리 영역이 생기고요. 메일 추가를 클릭하면은 이와 같은 상자가 입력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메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클릭하면은 암호를 입력하라 그러면 암호를 입력하고, 그러면 이 대화 상자 일어나는데 여기서 완료를 누르면 끝난다는 거죠. 굉장히 단순해요. 어, 되게 단순한데 좋은 거는 딱 하나. 그러니까 정말 좋은 거는 여러 가지 메일을 계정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예를 들어서 어, 한국인들은 어, 이렇게 어, 네이버 메일을 참 많이 쓰죠. 이랬을 때 또 이제 계정 추가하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서 메뉴에서 계정을 또 클릭하세요. 그럼 요 영역이 생기죠. 그러면 계정 추가를 누르고, 근데 계정 추가를 누르고 이렇게 보다 보면 어, 다른 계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클릭하면은 이와 같이 계정을 추가하는 대화 상자가 떠요. 그러면 여기다가 주소를 입력하고 여기다 암호, 이 암호는 네이버에 이걸 볼 수 있는 암호는 뭐죠? 네이버 아이디 치고 들어갈 때 치는 암호. 요걸 넣으시면은 바로 여기서 로그인만 누르시면은 어, 네이버 계정 아주 손쉽게 추가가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어, 요렇게 해서 다른 계정을 클릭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메일 주소를 반드시 알아야만 어, 이 메일 앱을 쓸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메일, 그 메일을 추가했으니까, 아, 메일을 추가했으니까, 아, 이, 그러면 어떻게 보는지 살펴보도록, 메일, 수신 메일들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살펴볼게요. 만약 정상적으로, 어, 메일들을 이제 추가됐다면 요게 더 될 수도 있어요. 다른 것도 추가해도 돼요. 자, 요게 메뉴인데 메뉴를 클릭하면은, 어, 이와 같이 이미 추가한 계정들 이렇게 쫙 떠요. 그러면 내가 만약 요 메일을 보고 싶다. 그럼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쭈르륵 이제 메일이 온 게 뜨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네이버 메일도 여기서 클릭하면 이렇게 뜨게 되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단순하죠? 너무 단순한데 너무 관리하기도 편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것이 좀 많이 쓰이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이 상태에서 만약 여기 이제 메일이 있을 때 수신을 클릭하기, 여기 수신 메일을 받으려면 요걸 클릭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메일들은 요 안에서 다 살펴, 뭐 불편함 없이 살펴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다음번에 메일을 보내는 일도 생기겠죠. 자, 메일, 메일을 보내는 일이 생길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메뉴 밑에 플러스 단추가 있죠. 여기 바로 메일 보내기 단추예요. 메일 보내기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다 빈 채로 뜨는데, 어, 빈 채로 뜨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어, 받을 사람 주소 입력하고 아시죠? 그 다음에 메일 받을 사람 주소를 쳐요. 그 다음에 여기 메일 제목을 쓰는 거고 여기는 메일 내용을 쓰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여기 메일한, 메일을 장착한 다음에 여기는 서식을 통해서 우리가 어, 적당하게 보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서식을. 서식은 그야말로 어, 글꼴 크기, 글꼴 종류, 굵게 뭐 이런 것들이라서 여기서 다 지정, 요 도구만으로 지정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아시고요. 그 다음에 보내기를 클릭하시면은 이 모든 작업이 끝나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작업을 실제로 제가 교안을 통해 살펴봤는데 실제로 컴퓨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시작 메뉴에서 보시면은 여기 시작 메뉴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은 여기서 메일이 있겠죠? 자, 저는 메일을 이렇게 빼놓긴 했는데 만약 이게 저는 일부러 빼놓은 거고요. 빼놓으려면은 여기서 기억니은 순이 아니라 여기, 아, 기억니은 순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메일 있죠? 요걸 클릭해서 시작 메뉴에다가 추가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걸 클릭하시면은 어, 저는 어, 앞서서 이걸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처음에 만약 하실 때는 처음에 하실 때는 말이죠. 요 상태가 아닐 거예요. 어, 저는 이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을 좀 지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계정을 지워 보겠습니다.
이 계정도 어, 계정도 이것도 잠깐만요. 이것도 계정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지웠어요. 자, 그러면은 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메일 계정을 추가할 때는 여기서 여기 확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저기 하게 되는데, 클릭해서 계정이 있죠. 그럼 계정에다가 이렇게 돼 있고, 계정에서 이렇게 계정 관리 영역이 이렇게 떠요. 그러면 계정 추가를 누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윈도우도 마이크로소프트 사 거고, 요거 이제 엠에스엔 점 콤 메일도 마이크로소프트 사 거라서 이렇게 뜨네요. 자, 이렇게 해서 클릭해서 주시면은 얘가 확인을 이렇게 하다가 됐다고 나오죠. 자, 완료했어요. 완료하니까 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떴죠. 자, 그 다음에 메일을 볼 거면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서 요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이 메일 것이 이렇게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되시죠? 어, 되게 편리해요. 그래서 여기다 그러면 메일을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어, 구글 메일을, 저도 구글 메일을 쓰고 있는데 구글 메일을 추가하는 방법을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어, 계정을 또 클릭해 주시 일로 왔고요. 어, 저는 또 어, 다른 계정일 때는 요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메일 계정을 입력하고 이거에 대한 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죠? 이렇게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은 이렇게 저, 이 스스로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짠 하고 완료됐다고 나오죠? 되게 간단하죠? 그러면 다시 여기서 클릭해서, 어, 클릭해서 여기 구글 메일을 보면 구글 메일로 온 것도 보이고, 클릭해서 엠에스엔 메일을 보면 엠에스엔 메일을 보이고, 그래서 여기서 다 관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점이 너무 편하죠? 그래서 이게 메일이 몇 개여도 상관이 없어요. 어떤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회사 생활 하다 보면은 자기 개인 메일 주소가 아니라 그 부서 메일을 자기가 관리할 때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요럴 때도 이제 이런 식으로 계정을 넣으시면 한꺼번에 여기서 다 볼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메일을 어, 확인하는 것까지 했으니까요. 여기서 메일 확인하는 건 어렵지 않죠. 짠 하고 뭐 이렇게 온 것들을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건 있는데, 근데 이제 메일을 보내는 거, 메일을 보내는 것도 여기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자, 메일을 보내는 거 이렇게 클릭해 볼게요. 그럼 메일 보내는 거 이렇게 뜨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메일, 메일을 어, 보낼 것 내용들을 짝짝짝짝 입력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저는 음, 잠깐만요. 어떤 메일 주소에다가 이걸 쳤어요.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입력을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와 같이 메일을 다 완성을 했어요. 그러면 어, 메일을 요걸 좀 이렇게 서식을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서식을 지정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글꼴을 먼저 지정을 해야 되겠죠. 어, 글꼴에서 저는 뭐 이런 체를 한번 써봤어요. 자, 그러면 나름대로도 괜찮죠? 폰트를 좀 늘려볼까요? 그래서 저는 한 십이 포인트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메일을 썼어요. 그래서 메일을 써서 이거를 보내기를 누르면은 이 상태 보내기만 누르면은 어, 보내졌어요. 발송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메일을 보내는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되게 쉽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봐야 될 내용은 메일 작성하는 것도 좀 했고, 그래서 메일은 이와 같이 보내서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다시, 어, 다시 그 교안으로 들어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음으로는 앱, 날씨 앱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날씨 앱은 그냥 날씨 이렇게 치시면 돼요. 윈도우에서 검색 상자 날씨 이렇게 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윈도우 메뉴에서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 밑에 찾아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제 날씨 앱을 선택할 수 있어요. 가끔 이제 날씨를 우리가 급하게 날씨를 봐야 될 때가 종종 있죠. 근데 그럴 때는 이것저것 찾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어, 뭐 이제 뭐 어디 사이트를 가서 어떻게 보면 맞는지 이런 건데, 이것도 이제 사실은 이제 기상청이나 이런 데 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맞는 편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몇 가지 궁금증이 있네요.
어, 저는 경기도 수원시에 살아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 날씨 앱을 처음 열어, 열면은 지역을, 당신이 사는 지역을 입력하라 이런 게 나와요. 그때 입력한 게 여기 이렇게 뜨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내가 수원에만 산다고 해서 맨날 수원 날씨만 관심이 있을까요? 서울 날씨 관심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오른쪽에 요 위에 서울이라고 입력하시고 치시면은 서울의 그 날씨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 정도만 알면 끝인 것 같아요. 끝인 것 같은데, 이 정도만 알면 끝인 것 같은데, 어, 그렇기에는 좀 서운한 감이 있죠. 자, 그래서, 어, 어떤 거냐면 지역에 대한 설정하는 거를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날씨 앱은, 자, 날씨 앱은 여기에 설정 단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설정으로 가면 요거 나머지 것들은 보면은 뭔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근데 요거 날씨 앱을 클릭하시면은 어, 섭씨인지 화-, 화씨인지 이런 걸 지정하는 게 있고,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더 중요한 거는 내 위치를 항상 검색하게 할 건지, 내가 컴퓨터를 켜고 있는 이, 이곳을 검색할 건지, 아니면 아예 기본 위치를 설정할 건지, 요것만 지정해 주면 돼요. 어, 날씨에 민감한 사진, 뭐 이제 민감한 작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요거를, 어, 되게 써보시면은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어, 날씨 앱에서는 이제 그, 어, 설정 단추를 클릭하면 바로 날씨 앱의 설정 내용이 이제 나타나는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어쨌든 요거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어, 다른 것들은 뭐 일반 설정은 그렇게 만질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과거의 날씨를 보는 건데, 이것도 그닥 많이 쓰는 기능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그러면은 우리, 어, 날씨 앱을 좀 열어서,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앱은 시작 메뉴에서 여기서 찾거나, 그러니까 나니까 니은이니까 기역 니은에서 여기쯤에 있겠죠. 그렇죠? 여기 있네요. 자, 날씨 앱을 클릭하시면은 그다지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근데, 어, 여기서는 주로 이제, 어, 아까 요 날씨에 따라 좀 달라지네요. 요 배경이 좀 흐린 날은 되게 어둡게 나오고 보통 그러더라고요. 자, 그리고 어, 여기서 뭐 이제 다른 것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당장 궁금한 데가 있다. 그러면 나는 부산 지역이 궁금해요. 자, 부산 지역 이렇게 하니까, 어, 부산, 대한민국 부산이라고 뜨죠. 그러면 부산 지역에 이렇게 나타내지고, 그 다음에 인천, 제 선생님 고향은 인천이거든요. 자, 인천 이렇게 치면은 인천 날씨가 이렇게 나타나져요.
제주도 날씨 어떨까요? 제주도, 제주, 제주, 제주도 날씨는 클릭하면 제주도 날씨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요 정도만 좀 정확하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어, 가끔 가다가 내가 있는 곳을 감지하고 싶게 할 때 요거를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저는 여기서 그냥 영어로 꼭 하실 필요도 없고요. 어, 기본 위치를 아예 여기를 해버, 해, 해 버리시면은 그냥 뭐 특별하게 문제 없이 쓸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 해 놓으시고 여기 가셔서 이제 여기서 필요한 지역은 그때그때 여기서 검색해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까 설정을 좀 변경한 것 때문에 아, 이게 이제 애플, 앱이 이걸 좀 업데이트를 좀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이제 애플리케이션 하는 방법은 좀 배웠고요. 그러면 우리 어, 여기 잘 떴죠? 자, 그 다음에 앱을 이제 그 다시 어, 이제 계산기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계산기 앱은 어떻게 하냐면 어, 이것도 그냥 계산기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계산을 딱딱딱딱 하면 여기서 계산이 계산값이 나온다는 거, 어, 그런 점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요거 이렇게 메뉴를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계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통화 계산 같은 게 가능해서 통화 클릭하시면은 여기 미국 달러, 요건 달러랑 원화랑 비교하겠다. 아니면 뭐 이걸 갖다가 뭐 달러랑 뭐 베트남 화폐랑 하겠다. 또는 달러랑 우즈베키스탄 화폐랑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다가 이 숫자만 입력하면 그 칠십팔 달러가 어디 환율은 얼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한번 잠깐 사-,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단추에서, 어, 요걸 클릭하시고 계산기 여기 나오죠? 클릭하시면은, 어, 계산기가 짠 하고 일로 좀 왔고요. 어, 이게 지금 요게 지금 제가 아까 모드를 이걸로 해놨는데 표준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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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져요. 뭐 이렇게 해서 칠 더하기 팔은 뭐 얼마냐, 그 다음에 뭐 나누기 육은 얼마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지우고, 어, 팔십오 나누기 사십일은 얼마냐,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 재밌는 건 여기 기록이 이렇게 떠서 이게 좀 이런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드를 좀 바꿀 수가 있다 했죠, 제가. 아, 그래서 통화 같은 경우, 통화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베트남 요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원화로 얼마인지. 베트남어로 베트남 하여튼 사천오백 동, 동이라 그러나 봐요. 그러면 사백오십 동이면 우리나라로 이백삼십 원 정도 되네요. 이런 식으로 통화들을 계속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걸 또 바꿀 수도 있거든요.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국의 원을 어, 예를 들어서 어, 필리핀의 페소로는 어떻게 할 거냐, 사천오백 원이 백팔십사 페소네요. 이런 식으로 환율 계산을 우리가 요즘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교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마무리 얘기를 하자면 이제 그 우리가 메일 앱, 메일 앱은 참 좋아요. 정말 좋으니까 여러분들 메일을 여기서 관리하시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추가하는 게 너무 단순했죠. 근데 가끔 가다가 이게 추가가 안 되는 데가 있어요. 그거는 여기에 이제 윈도우의 메일 앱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저쪽에, 그러니까 그쪽에서 이제 이런 어떤 이런 호환을 잘 안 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할 수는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구, 제가 경험상으로 볼 때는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사 메일이나 이 구글 메일이나 이런 것들은 참 잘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날씨 하는 거, 그 다음에 윈도우 계산기 쓰는 거, 어, 이를 통해서 우리가 거의 지금 대부분을 다, 대부분은 아니고 이제 하나 더 배울 텐데, 이제 그림 앱까지만 배우면 거의 이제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앱을 사용하는 법은 거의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 수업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따라하면서 하세요. 이제 영상만 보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늘질 않거든요. 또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그래서, 어, 영, 여러분들이 직접 컴퓨터에 앉아서 선생님이 하는 거 따라하면서, 따라서 하면서 하셔야 여러분들 는다는 거, 그런 점들 정말 잊지 마시고, 어, 정말 잊지 마시고, 어, 꼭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재밌는 영, 어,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차, 잘 따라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